안녕하세요. 비코 선생님입니다. 지금부터 기초문법, 반복문, 마법주문, 계단 완성하기 1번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. 문제 설명입니다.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분석하고 규칙에 따라 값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. N과 C가 주어질 때 반복 구조를 이용하여 계단을 출력하는 문제고요. 예를 들어 5와 3이 입력되면요. 5개의 줄에 3으로 계단을 만들어 출력하는 거죠. 이렇게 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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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계단을 만들어서 캐릭터들이 계단을 타고 올라갈 수 있게 계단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 줄은 1개, 두 번째 줄은 2개, 세 번째 줄은 3개, 네 번째 줄은 4개, 다섯 번째 줄은 5개를 출력하는 거고요. 이걸 반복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I 그리고 1부터 6, 1, 2, 3, 4, 5, 1, 2, 3, 4, 5 이야기고요. 1인 첫 번째 줄은요, 0, 한 개죠. 다섯 번째 줄은 0, 1, 2, 3, 4, 다섯 개죠. 그래서 1번째 줄은 i를 이용해서 3을 하나 출력하고 줄바꿈 하고요. I가 2이면 3을 2개 출력하고 줄바꿈 하고요. 5이면 5개 출력하고 줄바꿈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면 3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C 언어 코드도 파이썬과 동일합니다. 똑같이 1부터 6까지, 그러니까 1, 2, 3, 4, 5, i는 6보다 작을 때까지니까요. 1, 2, 3, 4, 5 되고요. 1번째 줄, 2번째 줄, 3번째 줄, 4번째 줄, 5번째 줄 각각의 줄에 3을 출력하고 3을 출력하고 나면 줄바꿈을 쓰는 겁니다. 코드에 사용된 변수와 배열 또는 리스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몇 개의 줄을 나타내는지 n, 그리고 C는 계단을 표시할 숫자를 저장하는 변수고요. ij는 반복문에 사용될 변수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빈칸은 몇 개의 줄인지, 두 번째 빈칸은 한 줄에 몇 개를 쓸 건지를 나타내는 변수들이, 명령어들이 들어갈 칸이고요. 넣어보겠습니다. 똑같이 그러면 n 플러스 1 번째가 들어가야 되죠. n 플러스 1이 들어가야 되죠. 왜요? 1, 2 해서 n까지. 그리고 한 줄에는 i개씩 c를 넣어야 합니다. 그리고 줄바꿈 할 거고요. C 언어 코드입니다. 파이썬과 동일한 알고리즘이고요. 1부터 n까지 등호가 들어가 있어서 n 플러스 1이 아닌 등호가 있기 때문에 n으로 표현하였고요. 여기는 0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1부터 등호를 넣어서 1부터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ni 고요.
네. 지금까지 배운 빈칸 챌린지를 복습하고 전체 코드를 작성하는 프로그래밍 챌린지를 도전해 보세요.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